아, 짧아. 팔이 안 닿아요. <laughs> 뭐 여기 추루. 곳곳에 간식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올라갈 것 같아요. 봄이 올라가봐. 두 번째 칸. 그렇지. 올라가고 그 다음 세 번째 칸에 간식 많지? 세 번째 칸에 간식 먹고 여기 두, 두 개 더. 응, 그것도 먹어, 봄이. 아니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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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그렇지. 한 개 더 있네. 여기 여기. 추루는 제일 위에 칸 가야 줄 건데? 짧은 다리로. 어, 야, 야, 올라가서 먹으면 안 되겠니? 아, 그거 아니죠. 그렇지. 올라가자. 아, 짧아. 팔이 안 닿아요. <laughs> 자, 추루를 올라왔습니다. 두 번째 칸 올라왔고요. 마지막 칸에 올라올 수 있을까요? 여기 끝에 추루가 있는데. 자, 세 번째 칸 드디어 다 올라왔습니다. 간식을 열심히 먹고 있는 봄이. 아직까지 제일 위에 칸까지는 무섭거든요. 오, 추루를 잘 먹고 있습니다. 냠냠. 추루가 자꾸 도망가는데? 아직 제일 위에 칸까지는 못 올라오네요. 아, 배불러. 이제 내려갈 거야. 우리 봄이는 절대 안 울어요. 울음이 없는 고양이. 먼치킨도 캣타워에 잘 올라갈 수 있다는 거.
내려가고 내려갑니다. 그대로 지나가는 봄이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끝!